일찍 왔네요, 오늘. 얘는 어디 입고 하고 왔어? 오늘 따뜻하게 입고 오라고 자꾸 엄청 그런 얘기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.
뒤에 차 온다.
롱패딩 입고 댕겨.
우리 차.
추워.
<laughs> 당연히 뭔가 생각해. 우리 언니들 예쁘대요, 머리. 안녕하세요.
나 오늘도 예쁘다.
오, 오빠 안녕하세요. <laughs>
이제 왔어?
아이고, 조심, 조심해요. 우와. 우와. <laughs> 고마워요, 오빠. 조심! 우리 천천히, 천천히 조심해서. 조심, 조심.
와, 이쁘다.
제 홍보팀 카메라도 있어요, 여기. <laughs> 잘 지냈어요?
어.
조심, 조심. 앞에 보면서.
일주일이 너무 느리게 가가지고.
그쵸?
어.
이번 주 왜 이렇게 느렸어?
<laughs> 그러니까.
왜 뒤에 있어요? 일로 와요. 저 그거 봤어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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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아, 창피해.
잠깐, 잠깐, 잠깐. 조심.
뒤에 차 있어요.
잠깐만요. 작가님들. 조심, 조심, 여러분 조심. 저 심지어 어제 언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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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조심, 언니를.
어.
<laughs> 어제 심지어 의상도 태웠다요?
난로에?
네.
조심해.
매일매일 태워요. 전 큰일 났어요.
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 와, 이쁘다.
네, 안녕. 조심, 여러분 조심.
잘 가, 그러면. 안녕. 안녕.
고마워요.